아, 요즘에 저기 나가가지고 60 먹었어 그러면은 애 취급해요.
네.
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5, 6년, 좀 길면 7년인데 그 정도 하면은 뭐 서울에 있는 아파트 샀지요.
네.
노인들은 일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1962년생 박무현입니다. 32, 3년 전에 저기 LG전자에서 경영기획팀에 있었습니다.
네.
거기서 나름대로 만족도도 좋았고, 저 역시도 그 소속된 집단이 사회적으로도 좀 명망이 있는 집단이다 보니까는 나가서도 뭐 큰 회사 다니는구나 하고 대접받기도 했고, 근데 좀 아쉬웠던 거는 개인의 욕망인 제가 컸는지 몰라도 나가서 내 일을 하고 싶다 생각이 좀 많았었어요.
네. 네.
그러니까 부장 진급 뭐 심사라 그래야 되나?
네.
거기 두고 제가 좀 와이프나 뭐 주변에 일가 친척들 좀 이렇게 의견을 묵살하고 독립적으로 한번 사업을 했었죠.
네.
학사장교로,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뭐 ROTC라죠, 흔히.
아, 네네.
RT로 제가 전역을 해가지고, 저희 때만 해도 경제가 호황기였는지 몰라도 저희 또래들은 웬만하면 거기 대기업에 입사원서를 골라가셨습니다. 사실 지금은 다르겠죠.
아, 예, 그죠.
지금은 다른데 저희 때만 해도 뭐 저 같은 요즘 말로 스펙이라 그러는데 그 정도면은 웬만한 회사에서는 거의 다 입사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이 좀 안 됐습니다.
아,
군대를 다녀온 게 저한테는 큰 자산이었습니다.
아, 스펙 중에 하나가 됐었던 거예요.
아, 예, 그렇죠. 제가 입사해가지고 17년, 왜냐면 저희 때 그 뭐야, 승진 체계가 15년 차, 20년 차이 연차 사람들이 부장 진급 심사를 받거든요.
네.
심사 상황에서 제가 퇴사를 했기 때문에 그냥 아주 심플한데, 뭐 제가 사랑했던 여자가 있었으니까 결혼을 했고, 그 사이에서 자식들이 나왔으니까는 제 입장에서는 건사를 해야 되고, 생활을 유지하려고 그러면은 꾸준한 월급이 들어와야 되고, 그 돈 갖고 쪼개 쪼개 가지고 조그마지만 아파트도 하나 장만했고, 또 뭐 적금도 넣고, 뭐 아이들 컸을 때 학원비도 내야 되고, 또 그러다 보니까는 뭐 회사란 자체가 또 저한테 또 적성에 맞았고요.
네. 네. 음, 네.
첫째는.
아,
그러니까 뭐 생활의 방편이라고 봐야겠죠. 뭐. 최소한의 책임감이죠. 뭐. 와이프랑 자식을 부양해야 되겠다는, 양육해야겠다는 거, 그런 책임감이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
그때 제가 기억이 뭐 확실하진 않지만은 최소 90에서 120 사이 받지 않았나, 110얼마인가 받은 걸 알고 있는데, 그러니까 연봉으로 말하면 한 1,400 그랬던 것 같고, 그때 제 기억이 좀 또렷한 게 한 2, 3천만 원 정도 있으면은 요즘에 흔히 말하는 강남에서 아파트 한 채 살 정도 금액이었거든요.
어, 네. 네. 아, 그래요?
예. 최소 뭐 좋은 아파트는 아니겠지만은 그냥 아파트 한 채 가격이 한 3, 4천만 원.
네.
좋은 데가 좀 허름한 데는 2,500, 3,000 아니면 아파트를 뭐 자가로 살 수 있었으니까요.
음, 네.
본인이 열심히 하면은 5, 6년, 좀 길면 7년인데 그 정도 하면은 뭐 서울에 있는 아파트 샀지요.
네.
지금의 잣대로 보면 안 되는데 그 당시 때는 그랬습니다.
네.
80년대 중후반이랑 90년대 초에는 본인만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뭐 꾸준한 월급 받았으면은 뭐 아파트 집 한 채 사는 거는, 그러니까 저도 역시 그런 케이스였고, 와이프나 일가 친척들은 남들은 들어가기도 어렵던 회사인데 왜 튀어나올라 그러냐, 뛰쳐나올라 그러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말렸어요.
네. 네네. 네. 네. 아, 왜 그만두냐고.
그런데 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 욕망이죠, 뭐.
네. 아, 이제 나는 그만두고 내 일을 좀 해보겠다.
예예.
바로 처음에 시작했던 사업이 어떤 사업을 하셨었어요?
처음에 했던 거는 이제 가죽, 그러니까 원피를 수입해가지고 그 사업을 했었어요.
네.
맨 땅에 헤딩을 할 정도는 아니었고, 저 역시도 좀 뭐 시드머니라 하잖아요.
네.
종잣돈을 제가 좀 준비하고 있었고, 나름대로 계획적으로 나오려고 그랬는데도 반발이 많았습니다.
모아놓은 거. 음,
뭐 2008년이니까 모기지론 막 그러고 할 때 여파가 오르더라고요.
네네. 아,
또 저 같은 경우는 발주처가 다 외국에서 받아서 제가 한 거였고, 이자 내기가 부담도 갖고, 제가 살아보니까는 부도는 그냥 소리 없이 싹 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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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느 순간.
예. IMF도 나름대로 좀 슬기롭게 겪었는데, 겪고 지내왔는데도 이렇게 턱 잡히더라고.
네.
방황이라 그래야 되나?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람 만나기도 불편했고, 잘 나갈 때는 뭐 사장님 사장님 하면서 별의별 사람 다 연락 오고, 뭐 우리 모임에 와달라, 찬조해달라 했던 사람들인데, 어느 순간에 뭐 운영하는 게 부도났다고 소문이 났는지 제가 돈 빌려달라 그럴까 봐 지레짐작에 그걸 많이 느끼면서 인간에 대한 뭐 회의감, 뭐 배신감, 이게 관계에 대한 너무 힘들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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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관계에 대한.
진짜. 지금도 갑자기 그 생각하면 막 혈압 오릅니다. 혈압 올라.
예.
집에 있기가 뭐 이런 속어를 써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쪽팔려가지고 그냥 밖에 나갔다 오게 해놓고 지하철 타고 종점에서 종점 가는 거.
네. 아, 아, 그냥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시간을 때우려고요. 그러니까 제 당시에 그 당시만 해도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시간 때우고 구경하고 직장인들이 집에 들어갈 쯤 돼가지고 이제 들어가고, 무언의 눈치죠.
아, 네. 네.
무언의 눈치.
뭐 하는지.
말은 안 하는데 회사 다닐 때 꼬박꼬박 월급 봉투가, 저희 때는 또 봉투로 줬거든요.
네. 네.
그때랑 가족 사업할 때만 해도 거의 제가 황제에 대접받았죠, 뭐.
아,
근데 저의 무능으로 인해서, 제 탓으로 인해 가지고 보이지 않는 눈치가,
아, 집에서.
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뭐 애들 엄마가 <laughs>
아, 아이들은 뭐 물어보거나 이런 건 없나요? 아빠는 요즘에 뭐 하냐 이런 거?
제가 이렇게 뭐 자상한 아빠가 아니래 가지고 애들하고 또 많은 시간 못 보냈기 때문에 뭐 돈 벌어다 주는 기계?
어,
그런 그냥 내 자식은 양육을 해야 되고 부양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커가지고 뭐 이게 아이들과 넉넉한 시간은 많이 못 보냈죠 뭐.
네. 어.
그래서 애들 졸업할 때 보면은 저는 사진이 없습니다. 바빴기 때문에.
아, 일을 하시느라.
예. 저희 세대들 거의 다 거진 다 그럴걸요? 거의 다가 그냥 먹고 살려고 자식들, 와이프 이렇게 건사할 때 바빴지, 우리 때만 해도 꿈에도 못 꿨죠 뭐. 그냥 먹고 산다는 이유로. 집에 있으면 괜히 제가 꼭 잉여인가 된 것 같기도 하고, 아, 나가서 일자리를 딴 데 알아봐야겠다 하고 뭐 여러 군데 다 알아보고 돌아다녀 봤죠. 뭐 학군단 RT 선배나 뭐 이렇게 도움받고 해봤는데 제만 같지 않지요 뭘.
네. 네.
첫째는 이제 그 나이에 대한 것도 핸디캡도 있는데 제일 그런 게 제 자신이 변해야 돼요.
네.
어떤 일이든 간에 업종에 대한 거부감이 없이 해야 되는데, 아, 내가 한때는 사장이었는데, 내가 한때는 잘 나갔었는데 그걸 지우는데 한 몇 년 가더라고요.
네. 아. 아. 그러면 요즘에는 어떤 식으로 돈을 이제 수입을 하시나요?
고정적인 건 사실 없습니다.
아.
서울시에서 이렇게 뭐 알아봐가지고 뭐 시니어 취업하는 것도 알아보고 있고, 뭐 창업 쪽도 알아보고 있고, 여러 가지 이제 정보를 통해 가지고 또는 주변 사람의 도움을 통해 가지고 일자리 알아보고 있는 거죠.
네. 네.
뭐 돈을 벌어야 되니까는.
네.
초창기 때 했었죠. 초창기 때. 초창기라는 게 저 역시도 저희 돌아가신 부친께서 조부모를 모시는 걸 봤으니까는 우리 애들도 그걸 보면은 뭐 간접으로 학습 효과가 있어서 할 줄 알았는데 저는 사실 그거 포기했습니다.
네네. 네.
그냥
자녀들이 부양을 해줄 거라는.
예. 제가 보기에 마지막으로 부모님들을 부양하고 봉양하는 세대가 아닐까. 그리고 또 반대로 하면 저희 세대가 자식들한테 부양이나 봉양을 못 받는 세대가 아닐까. 그러니까 중간에 낀 세대죠 뭐. 부양은 했는데 부양은 못 받는 세대. 가족들은 다 이제 성인이 돼가지고 독립 세대를 하고 있고, 저 역시도 상호로 말하면 안 되겠는데 나 혼자 산다처럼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.
네. 네.
밖에서 사 먹는 거죠 뭐.
아.
배달도 포함돼가지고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제가 대장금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냥 거의 다 배달 음식. 이래 말하면 제가 몰매 맞을 것 같은데 대한민국 아버지들, 제 또래 아버지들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.
네. 음.
아, 요즘에 저기 나가가지고 60 먹었어 그러면은 애 취급해요.
네. 아, 어디 가면요?
그쪽 문화에서는 탑골공원 종로에 만약에 제가 글로 가면은 명함도 못 내밀 나이고, 최소 65세나 75세 곧 그 사이 텀, 노인도 아니네요.
네.
뭐 아저씨 최소 80 이후부터 뭐 어르신 뭐 할아버지 호칭을 해야지, 나가가지고 주민증 검사 안 하면은 저 사람이 70인지 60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젊게 사세요 다들.
다들.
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은 없어진 것 같고, 나이 먹은 게 벼슬은 아닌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.
녹록치 않 정도가 아니고 뭐야 그 사막에서 물 찾는 것이 어려워요.
네.
제 생각은 아직까지 이게 아무도 예상 못했고 아무도 겪지 못했던 사회적 현상이 아닐까. 사전 준비가 없는 거죠. 뭐 나라도 마찬가지고 노인들은 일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한 노인들이라는 게 60세, 65세, 70세, 75세 통칭을 하는 겁니다. 통칭. 근데 그분들을 누가 나가서 노인이라고 그러겠습니까? 자식들한테 손 벌리기가 싫거나 반대로 손 벌려도 못 받거나 둘 중에 하나 아닐까요?
네.
자식들이 손 벌려도 안 주는 자식도 있을 거고.
네.
그럼 그 자식은 오직 속이 답답하겠어요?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만약에 제가 저한테 time off 할 시간이 있다 그러면은 제 아이들하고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. 그러니까 회환이죠. 뭐 후회. 포기하지 마시라고. 포기하지 마시고 당신 혼자 있는 건 아니다. 힘들면은 주변에 도움을 청하셔라. 그게 자식이든 관공서든 간에 주변에 도움을 청하고, 포기는 누가 그런 얘기 하던데요. 완성해본 사람이나 그런 사람이나 포기하는 거지. 아직까지 저는 미생이거든요. <laughs> 포기하지 마시고 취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취업하고 싶고요.